여사 사주 이름 풀이해 보겠습니다. 아, 이재명 민주당 고문 부인이죠. 지금 그 어, 경기도 이재명 지사 있을 때 법인카드 어, 불법으로 지금 뭐 경찰 어, 압수수색 어, 하고 뭐 조만간에 뭐 조사, 소환 조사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프로필에 나오는 어, 생일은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십이일, 음력으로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 이십팔일로 나와요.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이 생일이 아닙니다. 이 프로필에 나오는 생일이 아닌 것 같아요. 자모유 도화가 다 있는 그 사주예요. 그리고 오늘은 프로필에 있는 그 인터넷에 있는 프로필 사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위키백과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름도 어, 확실하지 않는데 제가 기억하고 있는 이름은 은혜 해자에 서울 경자 이 이름 같아요. 그 전체적으로 이 믿을 수 없는 이름하고 사주입니다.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병오년 말띠입니다. 병오년에 정유월에 갑술일에 갑자시로 했어요. 시주는 불명입니다. 일단 갑자시로 하고, 어, 사주에 이제 수가 하나고 금이 하나고 음, 토가 하나예요. 하, 하가 많습니다. 하가 어, 세 개고 어, 목이 하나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뭐 전체적으로 음, 뭐 신약한 사주인데 신약이에요. 그 신약이에요. 종격 음, 목생하, 하생 토, 토생금, 어, 종격으로 형성되어 있는 사주 같습니다. 어, 유술 피부 질환이 있고, 그래서 이 사주는 아닐 것 같은데, 어, 뭐 나무나 물, 어, 물이나 나무가 필요한 사주예요. 그래서 원래 운세는 이 사주 같으면 원래 운세는 뭐 괜찮을 듯 하고, 어, 사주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타고난 선천기운에서 토, 금, 수의 기운이 약합니다. 따라서 후천기운인 이름에서 토, 자원, 오행으로 하는 한자를 선택하여 일차적으로 부족한 기운을 보강, 보강하는 것을 권유합니다. 음, 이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은 어, 성김, 어, 세김, 기, 기하다 김. 해자는 은혜 해자요. 사랑해, 베풀해, 인자한 해. 경자는 서울경, 언덕경입니다. 한자에서 팔획, 십이획, 팔획. 어, 획수 음양은 음, 음, 음. 자원오행은 금, 하, 토. 발음오행은 목, 토, 목.
어, 그 길수 수리 오행풀이에요. 초년운 이십 획 공오격 흥합니다. 장년운 이십 획 공오격 흥, 중년운 십육 획 덕망격 길, 길하고 말년운 이십팔 획 풍파격 흥합니다. 그 이름은 이 전체적인 이름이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은 이름이야. 아, 그냥 잠깐 어, 사십 대 때 괜찮았고 그 나머지 운세는 굉장히 안 좋은 운세예요. 말띠니까 지금 그 오십, 어, 오십육 세죠. 오십칠 세죠. 오십칠 세. 그런데 이 그 이름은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어, 이름이 될 수 있습니다. 말년이 굉장히 안 좋아요. 어, 한글 어, 이 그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어, 한글 이름 발음 오행 분석, 어, 분석 매우 나쁨. 한글 이름 발음 오행 조합을 보면 해보면 성씨 오행 목과 이름 첫 글자 오행 토는 서로 상극 관계이며 이름의 첫 글자 오행 오토가 이름의 끝 글자 오행 목을 서로 상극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경우는 하길 아, 운세가 안 좋다는 거예요. 조합에 해당되어 각 이름자가 서로 조화롭지 못하고 발음의 기운도 순조롭지 않아 이름에서 활력이 떨어지므로 다른 한글 이름을 선택하는 것을 권유합니다. 이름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 한자 이름 획수 음량 분석 나쁨. 이 이름이 굉장히 나빠요. 이 사, 이 김혜경 여사님 이름이. 그러니까 일을 당하는 거예요. 자, 이름 한자 획수의 음량 조화가 어, 삼 대 영의 비율로 조화를 전혀 이루, 못 이루고 있어 이름 한자의 획수 선택이 잘못된 경우라 하겠습니다. 획수의 음량이 조화를 못 이루고 음 또는 양 어느 한쪽으로 편중된 경우에 해당하므로 다른 한자를 선택하셔서 음량의 조화를 맞출 수 있도록 권유합니다. 이름자의 수리사격 분석 매우 나쁨. 이름에서 일 세에서 이십 세 원격에 해당하는 초년운은 이십 수의 공역격으로서 나쁜 운을 유도하며 이십일 세 사십 세 현격에 해당하는 장년운은 이십 수의 공역격으로서 나쁜 운을 유도합니다. 또한 사십일 세에서 육십 세 입격에 해당하는 중년운은 십육 수리의 덕망격으로서 좋은 운을 유도하고 육십일 세 이후 정격에 해당하는 말년운은 이십팔 수리 분파격으로서 나쁜 운을 유도합니다. 즉 한자 이름의 획수를 놓고 볼 때 인생의 대부분이 나쁜 운으로 흐르므로 특히 말년운이 매우 좋지 않기에 다른 한글 한자 조합의 이름을 선택하기를 권유합니다. 굉장히 이름이 안 좋아요. 자, 한자 이름 자운오행 분석 좋음. 자운오행은 좋습니다. 타고난 선천기운인 사주 분석 결과 기하에 필요한 오행 토, 기운은 토, 금, 수입니다. 후천 기운인 이름 한자 즉 자운오행에서 필요한 토의 기운, 재물운을 보강함으로 선천기운과 후천기운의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어, 토금수, 토금이라. 자, 일간 특성은 사주학 특성입니다. 본인은 물상적 상징으로 큰 나무 혹은 큰 건축물과 같습니다. 성품의 기본 특징으로는 지도자, 책임자, 우두머리, 교육자의 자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본 성향은 창의적이고 기획력이 뛰어나며 진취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데다 지적 요구가 큰 편입니다. 직업 및 저성 분야로는 교육, 출판, 언론, 문학, 건축 등이 본인의 타고난 기질과 잘 맞습니다. 그 이름은 전체적으로 이 사주에서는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름이 지금 확실하지가 않는데, 제가 전에는 위키백과에 이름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제 그것이 이제 사라져 버리고 이래가지고 환자 이름이 뭐 불명확한데, 어 예지적으로 뭐 이 이름도 지금 운세에 어 이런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름 확실하지 않더라도 어 예지로서 어 이름 분석은 김혜경 여사는 이름이 굉장히 안 좋은 운세예요. 지금은 약간은 괜찮을 듯 해도 어, 이름적으로는 육십 세부터 굉장히 안 좋아지는데, 대운이 제가 봤을 때 만약에 갑술일주다. 갑술일주면 뭐 신약한 사주에서 약간 신약한 원래 같은 경우는 괜찮을 수 있고 한데 이 사주가 아닐 것 같아요. 이 사주가 아니에요. 자모유 도화가 다 있는 사주, 이 사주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이 사주는 아닙니다. 그래서 원래 한, 원래하고 내연하고 여러 가지 어, 일들이 있을 수 있고, 이름에서는 말년이 굉장히 안 좋아요. 육십 세부터요. 그래서 음, 그 세스 스캔들 뭐 이런 그 법인카드 <clears throat> 도하고 목욕 도학이고 뭐 정인 목욕이에요. 지금 대운이. 그래서 뭐 직업상 과실, 어, 도화성으로 직업상 과실 때문에 어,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법인카드 그것도 도화성이에요. 남자들 관계로 인한 비서 있죠. 비서, 남자 비서, 칠 급 비서. 그 사람으로 인하여 직업상 과실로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습니다. 한 올해 내년 한 삼 년간. 그래서 이름도 굉장히 안 좋은 이름이에요. 이 이름이 맞다면은 굉장히 말년에 이름이 안 좋은 걸로 나옵니다. 잘 하셔갖고 뭐 마음을 비워갖고 걱정하지 말고 청정하게 가지고 이렇게 잘 하시면 잘 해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